시점이 약 수능이 2주 정도 남은 시점인데 지금 솔직히 말하면 마음은 좀 싱숭생숭하고 어떻게 보면은 잘 볼 것 같은 마음도 있습니다. 왜냐하면은 진성에 와가지고 한 번도 하지 못한 공부를 이렇게 1년 동안 처음으로 하게 됐고, 옆에서 많은 선생님들이 필요한 조언과 저가 이제 뭐라 해야 되지? 흐트러질 때마다 옆에서 쌤들이 많은 도움을 주셨기 때문에 지금까지 버틸 수 있었다고 생각하고, 제가 원래 이렇게 긴 호흡으로 1년이라는 시간 동안 뭔가에 몰두해 본 적이 없는 사람인데 이게 가능했었던 이유는 아무래도 재수를 한다는 것 자체와 또 진성학원에서 어떻게 말하면은 채찍과 당근을 잘 섞어주면서 저 같은 애들한테도 이제 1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공부에 집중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환경을 조성해주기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